어? 아토!
바로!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네.
감사합니다. 즐거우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연휴에 이렇게 저희 극장을 찾아주셔서 저희도 아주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 추석 잘 지내셨습니까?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셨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누가 봐도 네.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주변 분들에게 덕담도 많이 들으셨나요? 네. 덕담은 시원찮네요. 그럼 뭐 모자란 덕담 저희가 좀 채워드릴까요? 네! 깜짝이야. 대답을 이렇게 잘하시네요. <laughs> 자, 우리 <laughs> 아, 왜 웃으세요? 아니, 우리 주샬크 까만 남자 주샬크부터 우리 이 귀한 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짧게 짧게 덕담 부탁드리겠습니다.
밝게, 밝게,
밝게. 네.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저는 풍성한 억양이 걸그룹인 줄 알았어요. <laughs> 예, 우리
네, 여러분 오늘 보면서 스트레스 많이 날리셨나요? 네! 앞으로도 스트레스 없이 행복한 삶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무대 모든 배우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무대를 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함께해 주시고요. 같이 행복한 시간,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정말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담되시죠? 다음 주 다음. <laughs>
여러분들께서 보신 포르토스처럼 꿈과 사랑과 희망을 잃지 않으신다면 어떤 어려운 역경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이렇게 연휴에 삼총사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정말 여러분, 연휴 이 덕담을 저의 마지막 순서로 하고 있는데 정말 어려워요.
아, 그럼 그만하실래요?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사랑합니다.
네. 아직 연휴가 많이 남았습니다. 그 마지막 날까지 여유롭고 행복하시길 바라고 그 행복이 연말까지 아니면 내년까지도 쭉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뭐 작은 선물 세트라도 주변 분들하고 교환하셨나요? 8분 교환하셨네요. 원래 이런 날은 이렇게 스팸 선물 세트, 뭐 식용유 선물 세트 이런 거 막 돌아다니는 시기 아닌가요? 맞는데 안 하셨군요. 네, 저희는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스팸을 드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 배우들의 사인이 담긴 아, 잠깐만, 마이크를 차셨어요? 마이크를? 잠깐만. 그 사인이 담긴 MD 상품들을 저희가 준비했으니까 네 분을 저희가 추첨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당신을 언제 봤냐고 그냥 줘요? <laughs> 자, 그 네 분을 추첨을 하면 그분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티켓을 가지고 MD 부스에 가시면 상품과 교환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조용히 좀 해주시고. <laughs> 자, 그리고 저 그 상품에 당첨된 저희가 뭐 1년에 몇 번 이렇게 불러드리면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그 기쁨을 온몸으로 표현하시지 않는다면 저희는 그분께 상품을 드리지 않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그거 반말이잖아요. 할 수 있어는. 끝나고 좀 봬요, 좀. <laughs> 자, 그러면 아, 나 무시해.
말씀하십시오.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분 먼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 추첨엔 우리 앙상블 중에 배재욱, 배상준 씨 나와서 한번 추첨을 부탁드립니다.
와, 잘생겼다.
잘생겼어요. 맞아요.
아, 그러면 그 밑에 예, 보고 읽어주시면 되는데 긴장감 있게 읽어주시면 돼요. 자, 갑니다.
1층에
예!
제이열 J 33번.
J 33번! 33번!
약해요, 약해.
33번!
더 격렬히 도와주세요.
그리고 좀 약하다. 자, 우리 모두가 인정할 수 있게 좀 기쁨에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분은, 아, 이거 아직 지금 집어넣으면 누가 또 뽑으면 안 되니까 자기가 좀 들고 계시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 레이첼, 외국분 아닙니다. 레이첼. <laughs>
와, 아름답다.
자, 자, 밑에 있네. 오!
드디어 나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오.
2층
2층.
G열
G, 오!
G 17번 17번.
아, 저희가 보이진 않지만 그 소리 충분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두 분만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렌 달타냥이 하나 뽑아볼까요? 우리 달타냥은 얼마나 긴장감 있게 마사토미를 부르는지 다 같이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자, 공연보다 더 긴장될 거예요. 자, 긴장감 있게 소리가 아!
네.
소리가 나오도록.
1층!
아, 잠깐만요. 이거 뭐 짰어? 자, 다시요, 다시.
1층! AR! 27번!
27.
오!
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대박!
상품이 갖고 싶지 않은가?
자, 모두가 인정을 안 해주시기 때문에 자, 마지막 기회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추첨은 우리 아까 그 중저음으로 멋있게 말씀을 해주신 우리 포르토스가 한번 뽑아주시죠.
희망과 사랑을 듬뿍 담았지.
아, 왜 이렇게 느끼할까? <laughs> 자, 갑시다.
이야, 1층 J.
나한테 욕 몇 명 하셨어요. 전 죄가 없어요. 16분! 장대훈 만세 한번 불러주세요. 장대훈 만세!
자, 말씀드렸다시피 그 네 분은 그 티켓 가지고 MG 부스 가시면 저희가 정성들여 사인한 그 MD들을 드릴 겁니다. 부디 추석에 좋은 추억 되셨으면 좋겠고요. 나머지 분들에게도 오늘 이 공연이 2023년 추석에 아름다운 그 추억으로 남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아직 박수 칠 때 아닙니다. 좀 말이 남았잖아요. <laughs> 저희는 11월 10 며칠까지였죠?
9일.
19일까지 바로 이 장소에서 삼총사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울적하시거나 심심하시거나 왠지 depress 됐다 싶으시면 이 극장 오셔서 에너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마지막 인사는
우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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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행 보신 한 번 더 하고 퇴장 좀 시켜주세요.
혐오가 되겠다.
자, 팔 다시 집어넣으시고, 잘 집어넣으시고. 진짜. 자, 그럼 여러분들 추석 연휴 끝까지 잘 보내시고
우리 하나!
언제 우리가
두려워한 적 있나?
함께 있는데
주저할 일로서
지켜야 할 게 있다면 오직 전진뿐 함께 싸우자. 후회 없이
벌되면 오라 그래.
스스로
가진 것 쓸어버려. 함께 있는데 뭐가 두려워.
정의는 반드시 살아있다. 감춰져 있을지라도.
함께 싸우자 하나 되어 세상 행복하세요.
행복하십시오. 아버지! 정의는 살아있습니다!